들어가니까 너무 좋더라고, 밑에.
그죠? 그러니까 응용은 아무 때나 하셔도 돼요.
예, 금방 끝나네. 예.
이건 다 모든 게 응용이시잖아요.
음, 음, 음.
음.
이렇게 피니까 금방 되네.
그죠?
예.
근데 이게 짧은 봉에서는 이게 가능하지 않습니다.
예.
음.
네.
자, 이렇게 해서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내가 하고자 하는 요 위치만 웨이브만 딱 걸리면 돼요.
이게 파마할 때
다운해서도 되는 거네, 그러면.
자, 온도 올라가서 여기서 음.
아, 그랬죠. 깜짝이야.
자, 여기서 요렇게 하고 했죠? 자, 금방 요렇게 돌려서 여기서 수분을 빨리 내보내줘야 돼요. 자, 지금 벌써 다 수분이 건조해져요.
안 녹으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음. 그 손가락 다치니까 기술 하나 또 생기셨네.
네, 손이 진짜 너무 아파요. 지금 아까 계속 그냥, 그냥 했는데 지금 아프네요.
왜요? 그러니까 이걸 돌리시잖아요, 이쪽 손가락으로. 음. 벌어진 것 같은데 조심하셔야겠다.
네, 벌어졌어요. 가위가 안으로 완전.
팔이에요?
음.
음.
자, 여기서 빼자마자 어떻게 하라고요? 반 바퀴 돌려서 얼른 펼쳐야 돼요.
예, 예.
요렇게. 그래야지 잘 펼쳐져요. 그리고 수분이 날아가면서 수분이 어느 정도 날아갈 때 다 날리면 안 되고 여기서 당겨서 공간을 활용해서 뺀다.
음.
음. 여기서 이렇게 잡고 여기서 이렇게.
음.
잘 들어가네요.
되게 재밌어요.
엄청 잘 들어가네.
이거 할 때는 필히 창문에서 해야 되겠다.
왜?
지나가는 사람들 꼬시게.
아, 근데 저거 연예인.
우리도 이름을 알려야 돼요.
그러니까 원하면 해줘야지.
빼자마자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?
이렇게 펼쳐.
얼른 반 바퀴 돌려서 빨리 수분을 날려줘야 돼요.
어, 반바퀴 돌리고, 예,
이 봉을 최대한 활용해서 여기서 날려 보내주고, 자, 당기고 제자리 가서 여기서 이렇게 빼준다.
예, 펼치고. 음.
음.